블레셋 사람들이 거인 골리앗을 앞세우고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을 때 사울왕과 이스라엘 군인들은 골리앗이 두려워 싸울 엄두조차 내지 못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목숨을 걸고 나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다윗은 이리야 나라를 구한 영웅이 됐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장군으로 임명했습니다. 사울왕의 군대가 승전하고 돌아올 때 모든 이스라엘 성읍에서 여인들이 나와서 춤추고 노래하며 군대를 환영했습니다. 그런데 여인들이 부른 노래가 특이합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가 사울왕을 불쾌하게 했습니다. 사울왕이 크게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그때부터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그 다음날 하나님이 보내신 악령이 사울왕에게 강하게 임하자 그는 마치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지르고 떠들기 시작했습니다. 다윗은 평소와 같이 그를 진정시키려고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사울은 자기 곁에 둔 창을 만지작거리며 내가 저놈을 벽에 박아버려야지 혼잣말로 중얼거리다가 갑자기 다윗에게 창을 던졌습니다. 다윗은 그 창을 두 번이나 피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떠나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사울은 다윗을 두려워했습니다. 사울은 다윗을 천부장으로 강등시켜서 자기 곁을 떠나게 했습니다. 다윗이 전방에서 군대를 끌고 출전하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그는 항상 이겼습니다. 다윗이 계속 승리하자 사울은 그것을 보고 다윗을 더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온 이스라엘과 유다는 늘 앞장서서 전쟁터에 나가는 다윗을 보고 그를 좋아했습니다. 심지어 사울의 작은 딸 미갈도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사울이 이를 알고 음모를 꾸몄습니다. 사울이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다윗에게 내가 결혼 예물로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다만 나의 원수 블레셋 남자의 포피 100개를 가져와서 나의 원수를 갚아주는 것만 바라더라고 전하시오. 사울은 다윗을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 죽게 할 속셈이었습니다. 사울의 신하들이 이 말을 다윗에게 전하자 다윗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을 기쁘게 여기고 기한이 차기도 전에 부하들을 데리고 나가서 블레셋 사람 200명을 죽여서 그들의 포피를 잘라 왕에게 바쳤습니다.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 포피 100개를 얻으려다 죽기를 바랬는데 그 어려운 일을 다윗이 또 해낸 겁니다. 사울은 할 수 없이 자기의 작은 딸 미갈을 다윗에게 아내로 주었습니다. 사울의 계획대로라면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다 장렬하게 전사해야 하는데 다윗이 죽을 고비에서 자꾸만 살아 돌아오는 겁니다. 그것도 큰 공을 세우고 돌아오는 겁니다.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고 또 자기 딸마저 다윗을 사랑하는 것을 알고 다윗을 더 두려워했고 마침내 다윗을 가장 무서운 정적으로 여기게 됐습니다. 얼마 후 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이번에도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크게 무찔렀습니다. 다윗이 또 크게 승리하고 돌아왔다는 소식을 듣고 사울왕의 마음속에 시기심과 질투심이 다시 불타올랐습니다. 그러자 악령이 또 그를 강하게 사로잡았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위해서 수금을 타고 있는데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갑자기 손에 들고 있던 단창을 그에게 던졌습니다. 다윗이 재빨리 몸을 숙여 피하자 그 창은 벽에 꽂혔습니다. 다윗은 그곳에서 도망쳐서 간신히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바로 그날 밤 사울은 다윗의 집에 부하들을 보내 그를 지키고 있다가 아침에 죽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눈치챈 다윗의 아내 미갈이 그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당신이 오늘 밤에 피하지 않으면 내일은 죽게 될 거예요. 미갈은 창문으로 다윗을 내려보내 멀리 도망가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 우상을 가져다가 침대에 눕히고 그 머리에는 염소털을 씌우고 그 몸에는 옷을 입혔습니다. 사울의 부하들이 다윗을 잡으러 오자 미갈은 남편이 병이 들어서 일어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다윗이 정말 아픈지 확인해 보라고 그 부하들을 다시 보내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를 침상째 내게로 들고 오라. 내가 직접 그를 죽이리라. 그들이 방 안에 들어가 보았을 때 침대에는 우상만 누워 있었습니다. 사울이 자기 딸 미갈에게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이처럼 나를 속여 내 대적을 놓아 피하게 하였느냐? 미갈은 자기 남편을 진짜로 죽이려고 하는 아버지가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거짓말로 얼버무렸습니다. 그가 나를 죽이겠다고 위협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한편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서 부하 몇 명과 함께 성막이 있는 놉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들은 며칠 동안 먹지도 못하고 기진맥진한 상태에서 놉 땅에 도착했습니다. 다윗이 그의 부하들을 집 밖에 숨겨놓고 혼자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러 갔습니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보자 떨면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행색이 예사롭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나라를 구한 영웅이요 왕의 사위였습니다. 또 군대의 장군이었기 때문에 전에 성막을 찾아올 때는 항상 말끔하게 차려입고 머리에는 기름을 바르고 수행원들을 대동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거지꼴을 하고 나타났습니다. 며칠 동안 먹지도 못해서 눈은 퀭하고 물도 못 마셨는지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고 옷은 땀에 쩔어 냄새가 났습니다. 무엇보다 눈빛이 매우 불안해 보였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누군가에게 쫓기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아히멜렉이 조심스럽게 다윗에게 물었습니다. 동행자도 없이 어떻게 혼자 오셨습니까? 다윗은 뜨끔했지만 짐짓 태연한 척하며 둘러댔습니다. 전하께서 제게 특명을 내리셨습니다. 전하께서 제가 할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 부하들에게도 나중에 만날 곳만 이야기해주고 서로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제사장님, 지금 먹을 것이 좀 있습니까? 떡 5덩이가 있으면 저에게 좀 주십시오. 그것이 안 된다면 뭐라도 먹을 것을 좀 주십시오. 제사장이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지금 보통 떡은 내게 없고 있는 것은 거룩한 떡뿐입니다. 그 젊은이들이 최근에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다면 줄 수 있습니다. 다윗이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3일 동안 여자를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보통 임무를 띠고 나올 때에도 저는 부하들이 난잡하게 행동하도록 내버려 둔 적이 없습니다. 하물며 오늘처럼 전하의 특명을 받고 나온 우리가 어떻게 여자를 가까이 할 수 있겠습니까? 제사장은 그에게 거룩한 떡을 주었습니다. 거기는 진설병밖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진설병이란 하나님의 얼굴 앞에 놓는 떡이란 뜻으로 성소 안에 떡상에 올려놓는 떡을 말합니다. 제사장은 매 안식일마다 뜨끈뜨끈한 새 떡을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물려낸 떡은 제사장이 거룩한 곳에서 먹었습니다. 그 떡은 거룩한 떡으로 본래 제사장들 외에 다른 사람은 먹지 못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떡을 자기도 먹고 자기 부하들에게도 주어 먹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을 예로 들어서 우리에게 안식일의 참된 의미를 깨우쳐 주셨습니다. 안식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성일 가운데서도 가장 거룩하게 구별되는 날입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은 이스라엘의 모든 날과 절기 가운데 가장 먼저 제정되었고 하나님께서 몸소 안식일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2장 2절로 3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시면서 안식일에 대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십계명에서 네 번째 계명이 바로 안식일에 관한 계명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제정한 목적은 크게 두 가지 이유에서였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것을 기억하고 일주일 중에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하나는 인간이 일주일 중 하루라도 일에서 해방되어 육신의 평안과 안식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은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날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인간을 위해 제정된 복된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안식일의 근본 정신은 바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이 근본 정신은 망각한 채 외형적으로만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안식일의 계명 외에 장로들의 전통을 덧붙여 놓고 그것을 지키려고 애를 썼습니다. 안식일에 관련된 조항만 무려 39가지나 됩니다. 그 가운데 성경에 나오는 대표적인 안식일에 관한 조항들은 이렇습니다. 미리삭을 따서 손으로 비벼 먹는 것은 추수와 타작에 해당하기 때문에 안식일에 하면 안 됩니다. 또 안식일에 의료 행위를 해서도 안 됐습니다. 안식일에는 불을 피워 음식을 만드는 행위가 금지됐습니다. 안식일에는 물건을 사고 파는 행위가 금지됐습니다. 안식일에 물건을 운반하는 것 또한 금지됐습니다. 또 안식일에는 규정 이상의 거리를 여행하는 것도 금지됐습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안식일에 허용된 거리는 약 1km였습니다. 1km를 이동하는 것은 괜찮지만 1km를 넘어가는 것은 안식일을 어긴 것이 됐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보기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 규례를 범하는 큰 일을 저질렀습니다. 언젠가 안식일에 제자들이 아침 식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보통의 가정에서는 안식일을 위해서 미리 그 전날 음식을 준비해서 따로 보관합니다. 하지만 머리 둘 곳조차 없이 이 마을에서 저 마을로 옮겨다니며 복음을 전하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은 종종 음식을 미리 준비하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허기진 제자들이 밀밭 사이를 지날 때 미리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낫알 몇 개를 먹었습니다. 그 광경을 공교롭게도 바리새인들이 보게 됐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들은 유대인들 중에서도 율법을 가장 엄격하게 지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타작을 했다고 정죄했습니다. 타작 기계를 사용해서 타작을 하든 손으로 비벼서 먹든 타작은 타작이므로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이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라고 펄쩍 뛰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따졌습니다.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바리새인들의 공격을 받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이 자기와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진설병은 거룩한 떡이므로 제사장들 외에 다른 사람들은 먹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떡을 자기도 먹고 자기 부하들에게도 주어 먹게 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벌받아 죽지 않았습니다. 율법으로 보면 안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윗이 진설병을 먹은 것을 허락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봐라, 율법으로 볼 때 성전에서 물려나온 진설병은 거룩함으로 제사장 외에는 아무도 먹지 못한다. 만약 다른 사람이 그 떡을 먹으면 하나님께 벌을 받아 죽는다. 하지만 너희가 가장 존경하는 다윗 왕은 그날에 진설병을 먹었고 자기 부하들에게도 나누어 주어 먹게 했는데도 그들은 모두 죽지 않았다. 하나님은 제사보다 자비를 원하시고 의식보다 사랑을 원하시기 때문이다. 이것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명의 위기에 처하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이나 의식을 뛰어넘어서라도 생명을 살리려고 하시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합니다. 안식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은 이보다 더 중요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율법과 의식만 보았지 그 율법과 의식이 사람을 위해 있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율법과 의식은 사람을 잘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지 사람을 죽이려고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람의 생명이 위기에 처하면 율법과 의식을 초월해서라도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것이 우리 주님의 뜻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은 담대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여러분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씀하시자 바리새인들은 이 말을 듣고 속으로 이를 갈았습니다. 이런 고약한 사람이 다 있나? 어찌 감히 자기가 안식일의 주인이라고 말하는가? 하나님을 모욕하는 사람이로다. 이는 돌로 쳐 죽여야 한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신 것을 몰랐습니다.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 곧 우리 곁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바로 안식일을 제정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 주인이 큽니까? 그 소유물이 큽니까? 당연히 주인이 더 큰 겁니다. 안식일을 제정하시고 만드신 주님이 안식일보다 크신 겁니다. 이렇게 최고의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은 형식적인 제사보다는 진심 어린 사랑을 더 원하십니다. 주님은 호세아 6장 6절을 인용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예수님은 안식일에 일을 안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식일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제사와 율법은 필요한 것이지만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제사와 율법을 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제사와 율법보다 사랑을 택해야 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랑이 바로 모든 제사와 율법의 근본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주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지만 불가피하게 주일 예배를 못 드리더라도 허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일이라고 모든 병원이 다 문을 닫으면 응급 환자는 어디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합니까? 아무리 주일이라도 종합병원은 일을 해야 합니다. 응급실 문도 활짝 열어놓아야 됩니다. 주일이라고 의사와 간호사가 다 쉬어버리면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 환자들은 어떻게 됩니까? 그들의 생명은 어떻게 됩니까? 종합병원의 의사와 간호사들은 주일에도 교대로 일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휴전선에 나가 있는 모든 군인들이 오늘은 주일이니까 쉬겠다고 모두 총을 내려놓으면 국가의 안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나라가 북한에 의해서 공산화되면 주일이라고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우리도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처럼 몰래 예배를 드리거나 순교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 군인들은 주일에도 국방의 책임을 다 해야 합니다.
전기를 만드는 발전소에서 주일이라고 발전기를 돌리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전국에 전기 공급이 중단되고 병원에 입원해 있는 중환자들의 산소호흡기도 멈출 겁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전기는 필요한 것이니 주일에도 발전기를 돌리고 전기를 공급해야 합니다. 또 주일에는 버스와 지하철이 운행을 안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서민들은 발이 묶여버리고 맙니다. 자가용이 있는 분들이야 자기 차를 타고 교회 나오면 되지만 자가용 없는 사람들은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발이 묶여서 교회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그러므로 서민들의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주일에 버스와 지하철은 운행해야 합니다. 사랑은 율법과 제도를 초월하는 겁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일은 율법 위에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일 외에는 반드시 주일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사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일이 아니라면 주일 예배를 빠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내 개인의 오락을 위해서 주일에 등산이나 가자, 주일에 골프 치자, 주일에 낚시나 가자, 주일에 단풍 구경 가자, 주일에 친척집 방문하자 하거나 돈을 더 벌고 싶으니까 교회 가지 말고 일하자 한다면 그것은 잘못입니다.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지키기 위해서 주일에 일하는 것은 용납되지만 개인의 즐거움이나 탐욕을 위해서 주일을 범하면 그것은 죄를 범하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무슨 선택을 해야 할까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때로 율법과 사랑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에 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율법과 사랑 사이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될까 고민될 때가 있습니다. 율법을 선택하자니 사람이 죽게 되고 사람을 살리자니 율법을 어기는 것이 된다. 그럴 때는 주저하지 말고 사랑을 선택하십시오. 로마서 13장 10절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선택이 가장 올바른 선택입니다. 여러분이 생명을 살리는 사랑을 선택하면 예수님은 틀림없이 기뻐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식일의 근본 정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율법의 근본 정신이 무엇입니까? 역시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살리는 것이 안식일의 목적이요 율법의 목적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율법 작구에 얽매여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안식일의 근본 정신을 깨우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리새인들처럼 율법 작구에 얽매여서 율법으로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심판하는 사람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식일의 근본 정신을 온전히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율법의 근본 정신을 온전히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여 날마다 우리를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